아, 그런데 굳이 그 25분 앉아 있으려고? 일해 그냥 그러면 돼. 틀어놓고. 어?
감시하려고요.
뭘 또 감시를 해. 1,500개.
네.
갑시다.
자, 준비. 시작.
오. 또 초반이 힘들 거야, 아마 초반이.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왜 그 자리야? 왜 그 자리? 네 자리 가서 앉으세요. 찍기 힘들어.
이게 안 보이잖아요, 자기가 가면은.
네 자리 위에 올려놓으면 되잖아. 25분 동안 뭘 나를 쳐다보고 있어?
그래서 또 봐줘야지 그래서 하시죠. 너무 고독하고 외로운 싸움이시잖아요. 1500개 금방 하실 것 같은데. 오늘 200개 다 같이 한 방에 뛰시겠네. 오, 몇 개 하셨죠? 오, 이제 200개는 거뜬히 하시네요.
안 거뜬하거든요. 힘들거든요.
거뜬히 하시는데 200개.
아니, 힘들거든요.
오늘 이렇게 보면 그래도 들어가신 것 같은데? 들어가신 것 같은데?
하다는 사람이 알았어.
아니, 옷이 이래서 그런가? 뭔가 약간 스트레칭 느낌이 있는데.
5분 만에 500개 했어.
오.
500개 껌이라니까 이제. 100개 위로 해봐.
자, 18분 55초 경과했습니다.
아, 닥치고 18분. 닥치고. 둘째를 걸려주고 있어. 100개 같이.
어제보다 훨씬 나으신 것 같은데 어제는 되게 금방금방 걸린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할 수 있어요. 한 번에 쫙.
하지마, 또 시작하지 마.
한 번에 갑시다.
안 돼.
200개 한 번에. 17분 남았습니다.
살 좀 빠져라.
페이스 좋습니다. 몸이 슬림해진 느낌이긴 한데.
힘들어.
아니 이렇게 보면 되게 날씬해 보여요 지금. 왜 하고 있는 줄넘기를 왜 하고 있나 이 생각이 들 정도라니까요.
까, 한번 까? <laughs> 까줘?
16분 남았습니다.
300개.
오, 16분 남아도 700개.
아우, 힘들어, 힘들어.
오, 좀만 더, 좀만 더.
반도 못 왔네.
오, 반이 남았죠. 오, 100개까지만.
거의 반 왔습니다, 반.
9분 만에 700개 한 거잖아요. 와우, 조금만 더. 성질도 되겠는데요.
또 죽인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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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15분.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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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15분 남았다고?
네.
와.
여자친구 저기서 분명히 응원가요, 뭐요?
응원가.
응원가요, 아니면
15분 남았습니다. 10분 경과 15분 남았습니다.
야, 10분 경과.
네. 페이스 좋고요. 이번엔 100개 갑시다. 오, 이제 속도도 빠르시고요. 오, 자신감 있게 줄 돌리는 이 모습. 오.
아이, 진짜. 확실히 점프가 높아지긴 했어.
몸이 가벼워지셨나봐요. 11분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왔어요.
1041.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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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10분이면 뛰겠지.
와, 이제 아직 10분이나 남았는데?
아직 500개 남았는데.
<laughs> 10분 남았습니다. 확실히 진짜 옛날에 비하면 어제에 비해서도 되게 덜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쓰러지지 말자 그랬는데, 씨. 아이씨. 10분에 300개. 10분에 300개.
10분 남았습니다.
땀 흘리고 가, 땀. 빨리 와서 좀 찍어봐.
땀을 왜 또 흘리세요?
오호.
오호.
네, 꼭 이 무릎에 이런다. 이 무릎에.
오호.
어? 골드패턴.
아, 내 눈!
이런 걸로 만족하는 거야. 어허.
오호. 9분. 이제 한 80개 남았을 것 같은데.
아. 아.
80개만 더 뛰시면 되시네요. 또 420이면. 10초만 더.
에이.
500 끝.
2분 30초.
2분 38개.
3분 남겨놓고 552개입니다.
1600, 1642개. 성공입니다.
야!
자, 자리 잡으시고.
아. 가보자. 가자.
준비. 하나, 여덟, 아홉, 열. 많은 님이신데요.
아.
싫어요? 빨리 떨어져주세요. 50초 다 됐어요.
아. 아니야, 좀 더 얘기해. 나 운동하고 있어. 좀 쉬게 좀 더 얘기해봐. 얘기해봐. 좀 더. 그래. 그래서
싸늘한 밤바람 속에 그대 그리워 수화기를 들어보지만
네?
또다시
세트 한 거 아니야?
3세트.
내가 한 거 아니야?
3세트.
끊어버리는 여린 가슴을 그댈
3세트 하셨습니다.
야, 이 나이 먹고 이 하면서 이런 데도 아니잖아.
이제 알 수 있나요?
3세트 하셨습니다. 자, 30초 쉬셨어요. 다시 누우세요. 누우면 좋잖아요. 왜? 행복하잖아요.
그럼 다시 일어나야 되니까, 씨. <laughs> 눈 다시 일어나야 되잖아.
그쵸? 5,
어우.
15, 20.
씨.
<laughs> 깜짝.
자, 마지막이다.
마지막 세트 가시죠. 힘내서.
가자, 가자, 가자.
하나, 준비, 시작.
여섯,
7, 5, 8, 10. 하나, 둘, 셋, 9, 15, 6, 7, 8, 10, 20.
넷, 다섯, 여덟, 아홉, 열.
4월 7일 운동 끝! 약 40분 했습니다. 40분. 운동이 끝나고 난 뒤.